이 집 분양 당시 안 알려준 치명적 비밀. 실제 판결 나온 사건 파헤치기.
집 살 때 이거 몰랐다간 돈 왕창 날릴 수도 있다는 말. 법원 판결에서도 인정된 반드시 알아야 할 고지의무 하나 공개합니다. 실제 사례, 분양 당시 옆 땅에 쓰레기 매립장 예정이었는데도 말 안 함. 판사는 딱 잘라 말했죠. 공사 안 시작해도 계약에 영향 줄 정도면 미리 알려야. 결국 판매자는 손해배상 판결 받고 말았다는데 대박 사건이죠. 정리하자면 치명적인 비밀이 있으면 팔 때 꼭 까발려야 합니다. 안 그러면 후에 민사소송 배상 청구 날아올 수 있어요. 우리 사는 입장에선 미리 확인하면 개이득. 옆에 뭐 요상한 시설 들어선다는 소문 돌면 팔든 사든 미리 알리는 게 국룰. 고지의무 지키지 않으면 머리 아픈 일만 가중돼요. 꼭 체크하세요. 이제 아셨죠? 똑똑하게 부동산 거래하고 부자 되자고. 아ㅋㅋ. 부동산 중개 의뢰인의 만족과 감동에 진심인 또또와 공인중개사사무소.
저저고닷컴.